아, 성경을 전해야 되겠군. 조선 땅에 성경을 전해야겠어. 성경을 전해야겠어. 요! 와스맨이 왔어. 여기가 어디? 충남 서천. 오늘은 서천과 군산에 아펜젤러 선교사님 순교 기념관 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무려 몇 시간 걸리지 우리가? 두 시간 넘게 이렇게 차를 타고 왔습니다. 아, 이제 우리는 어디로 갈 거냐면 마량포 성경전래 기념관과 아펜젤러 순교기념교회 이제 이동하려고 합니다. Let's get it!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성경이 최초로 전달되었던 성경전래 기념공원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사실상 지금까지 계속 우리 와씹맨이 당시의 사람들을 우리가 표현을 해봤는데요. 오늘 사실 제일 표현하기가 쉬웠습니다. 제가 굉장히 서구적으로 생겼고 이 수염도 자연스럽게 있어가지고 아펜젤러 선교사님을 표현하기에 되게 적절한 비주얼. 여기로 말할 것 같으면은 마량포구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영국 해군 머레이 맥스웰 대령과 바실 홀 대령이 천팔백십육 년 그때 와가지고 이 마량진 해안에 들려서 조대복이라는 사람에게 이 성경을 건네줬던 이 현장입니다. 여기가 사실상 성경이 최초로 전달된 곳이기도 하지만 이 아펜젤러 선교사님에게 굉장히 상징적인 또 공간이기도 합니다. 저 위에 가면 이제 순직 기념관이 있는데 왜 그러냐면 그것은 이따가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한국 최초 성경전래 당시에 영국 함선과 조선 판옥선입니다. 아, 성경을 전해야 되겠군. 조선 땅에 성경을 전해야겠어. 성경을 전해야겠어. 자, 이렇게 이제 배를 타고 온 거죠. 그래가지고 이 마량포구에 들린 겁니다. 아, 너무 잘 재현해놨어요. 여기에 이렇게 와서 제가 지금 조금 돌아봤지만 이렇게 성경에 대한 여러 가지 역사들을 담아놓은 공간들을 이렇게 한번 보는 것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여기 와서 참 감사하고 기쁜 것은 그 옛날에 우리 조선 땅에 이 복음이 너무 필요한 것을 알고 우리에게 이 성경을 전달해줬다는 이 사실이 너무 은혜가 되고 너무 감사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자, 와씹맨이 드디어 아펜젤러 기념 선교교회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군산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서천에서 한 사십 분, 사십오 분 정도 이렇게 내려오면 교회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복장을 이렇게 딱 입고 온 이유, 아펜젤러. 여기 지금 보면은 똑같아요. 여기 보면은 똑같아요. 지금 이 아펜젤러 기념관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선교사님들 생애와 업적 그리고 그분들 흔적들이 이제 가득한 공간입니다. 아펜젤러 선교사님은요, 천팔백오십팔 년도에 미국에서 펜실베니아 주에서 태어나십니다. 이월 육일인가요?
독일계 그리스도인, 개신교인으로 태어나게 되는데요. 어머니가 조금 빡센 것으로 보여집니다. 주일마다 자녀들에게 독일 성경을 읽어주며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와 신약 성경의 말씀으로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향한 꿈과 비전을 심어주셨다고. 근데 이렇게 조금 순화되어 있지만 사실상 이 부분들을 자녀의 입장으로서 받아들인다면, 그러나 이러한 것들이 지금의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아펜젤러 선교사님의 걸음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분이 선교 사역을 감당하기까지, 그리고 순교하기까지 이 어머니의 섬김과 가르침, 신앙의 전수들은 이 밑거름이 되어서 그를 빚어갔지 않나 생각해보게 됩니다. 성장 과정 가운데서는요, 아펜젤러도요, 신앙에 대한 의구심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셨다는 것은 오케이, 인정을 하고 내가 알겠는데, 근데 그 십자가가 나를 위한 십자가인지에 대한 부분들을 의구심을 갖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되냐면 결국은 말씀을 읽는 거죠. 그러다가 도마의 이야기를 보고 도마가 예수님을 의심하던 자에서 예수님을 믿는 자가 됐던 것처럼 그러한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아펜젤러가 기도하게 되죠. 근데 기도하는 과정 가운데서 구멍난 예수 그리스도의 손바닥을 기도하는 가운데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을 느끼냐면 이것이 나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 그 흔적이구나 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그 결단으로 이제는 새로운 사람이 되어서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러고 나서 대학교도 가고 여러 가지 과정 가운데서 한 집회에 참석을 하게 됩니다. 강사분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혹시 오늘 밥 한 끼도 못 먹으신 분 계십니까? 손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근데 그때 사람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아무도 들지 않은 거예요. 그 강사분이 어떻게 얘기했냐면, 없으시죠? 그러나 여러분, 지금 아시아와 아프리카에는 늘 굶주려 죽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더욱더 안타까운 것은 그들은 날마다 영적 장례식을 치르고 있다고 이런 이야기를 강사분이 하셨던 것 같아요. 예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은 매일 영적 장례식을 치르며 살아가는 존재들이라고 선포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때에 아펜젤러 선교사님의 마음이 동하게 되고 조선을 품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그 자리 가운데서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조선을 사랑하기로 결단을 하고 그분이 천팔백팔십오 년 스물일곱 젊은 청춘의 나이에 땅을 밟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진짜 내 젊은 날을 누군가 한 사람을 위해서도 바치기가 쉽진 않은데 한 민족을 위하여서, 정말 내가 알지도 못하는 자들을 위하여서 바친다는 것은, 이것은 복음의 능력이 아니면 해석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오일 부활절에 이 땅을 밟으면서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이렇게 기도했다고 해요.
인천 제물포 그 땅에서 그러한 기도를 하고 선교 사역을 펼쳐 가셨다고 합니다. 아펜젤러 선교사님은 이 조선 땅에 오셔서 근대 교육을 이룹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이제 배재대학교, 이 배재학당을 세우시죠. 여기 보시면 고종 황제가 이 학교의 이름을 배재학당이라고 지어준 거예요. 그리고 더 멋있는 것은 학교 교훈입니다. 한자 하나 이런 말이라고 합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남을 섬기는 자가 되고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남의 종이 되어야 한다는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의 말씀을 근거로 이제 배재의 교훈으로 이제 삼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성경 번역에 놀라운 일들도 많이 감당하십니다. 여기 보시면 아펜젤러가 번역한 한글 성경입니다. 오, 이때 되게 한자가 귀엽네요. 누가복음 제삼 장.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아펜젤러 선교사님은요, 학교를 세우고 근대 교육을 이룰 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면 최초의 감리교회를 세웁니다. 정동 제일감리교회가 되겠습니다. 이 교회가 세워진 배경도 이렇습니다. 그 사람들이 기도 제목을 나눴다고 합니다. 아펜젤러 선교사님, 우리도 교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위한 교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교회가 세워지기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근데 그 기도가 어떻게 됐습니까? 실제가 되는 일들이 일어났던 거죠. 여기 보시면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스물일곱 살에 이 땅을 밟으시고 사십사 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이제 받는데요. 성경 번역 모임에 참석차 목포로 가던 중에 군산 앞바다 어청도 부근에서 선박사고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근데 그때 선박이 충돌되어서 이제 침몰하는 과정 가운데 아펜젤러는 수영도 잘했고요. 그리고 탈출이 용이한 일 등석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요, 그때 희생되었습니다. 근데 그때 유일한 생존자 증언에 의하면 그는 삼 등실에 있던 성경 번역을 도왔던 조한규와 그 이화학당의 학생을 이제 구하러 내려갔다가 참변을 이제 당했다고 합니다. 아펜젤러 선교사님은 그리스도인들은 남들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말을 많이 하셨던 분인데, 진짜 그 말대로 본인이 이 땅을 밟는 순간부터 이 땅을 떠나는 그 순간까지 그러한 모습으로 살았다는 거예요. 네, 여기는 아펜젤러 순직 기념관입니다. 여기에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유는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목포에 성경번역위원회 활동을 하면서 가다가 침몰 당하는데 이 어청도 인근 해안이 보이는 유일한 곳이 여기라고 합니다. 망원경으로 이제 볼 수가 있는데 그 망원경으로 뭐가 보이냐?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이 순교했던 그 현장들을 볼 수 있는, 그래서 여기에 지금 아펜젤러 순직 기념관이 세워졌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 죄와 사망의 사슬을 끊으시고 부활하신 하나님, 이 땅이 하나님의 자녀가 누리는 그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끊어 주시옵소서. 아펜젤러 선교사님은 살아계실 때 야고보서를 참 좋아하셨다고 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결국 그리스도를 알고 복음을 제대로 경험한 자들은 삶으로 이어진다는 이야기들을 그 말씀은 담아내고 있죠. 우리의 삶도 이와 같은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스물일곱의 젊은 나이에 우리와 같이 정말 연약하고 부족한 민족을 품고 사랑했던 그분의 삶을 좀 돌아보면서 우리가 이 아펜젤러 선교사님처럼 걸어가야 할 걸음은 또 무엇인지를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펜젤러 선교사님의 배재학당 교훈 여러분 생각나시죠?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 우리는 세상 가운데서 예수님의 교훈을 잘 기억하고 세상 가운데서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아펜젤러 선교사님은 이 땅 가운데서 오신 자체도 섬김의 모습, 그리고 삶을 마감하는 그 순간까지도 섬김의 모습이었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이것이 아펜젤러 선교사님의 삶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었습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오시는 것 자체가 섬김이었고 그분의 죽음 그리고 부활, 모든 삶의 여정이 우리를 섬기는 데 있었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젊은 날을 우리 민족을 위하여서 바친 선교사님이십니다. 얼굴도 알지 못하고 어떤 민족인지에 대한 배경 지식도 별로 없, 없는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조선을 사랑하시니까, 그 조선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자신에게 부어지니까 그 마음 품고 이 땅에서 주의 복음을 위하여서 그것을 전하기 위하여서 애쓰다가 하나님 품에 안긴 그 선교사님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가 좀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팔로우 안 해도 사랑해요. 와스와식 와씹맨!